베드로후서 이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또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믿고 따르는 복된 신앙생활하게 도우소서. 온전히 이 시간도 주장하시기를 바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이제 계속해서 거짓 선지자들, 하나님 앞에서 또 범죄하는 자들에 대해서 이제 말씀이 기록되었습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성경에 없는 것을 더하고 성경에 있는 것은 또 빼고 자신의 헛되고 무익한 자기 견해를 전해서 이제 성경이 알려주는 예수 그리스도를 결국은 믿지 못하게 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와 성경이 알려주는 예수 그리스도와 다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어지럽히고 또 성도들을 실족해 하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가운데에서 자신들의 그 탐욕을 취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이제 거짓 선지자들이죠. 어, 이들은 대단한 것 같지만 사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 샘이 있는데 샘이 있어갖고 물을 먹으러 갔더니 물이 없는 그러한 샘, 쓸모없는 샘이죠. 안개가 자욱해갖고 어, 뭔가 대단한 줄 알았는데 어, 바람이 부니까 그 모든 안개가 다 사라져 버리는 것과 같이 허세만 있을 뿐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어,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짓 선지자들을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 더더군다나 따라다닐 근거는 절대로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들에게는 캄캄한 어둠, 하나님의 심판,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심판, 또 영원한 지옥 심판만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명심을 하고 경계를 해야 됩니다. 이것을 십칠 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다. 그래서 어 지금 뭐 이렇게 여의도 앞에도 그 통일교 건물이 어마어마하게 예, 지어지고 있죠. 그래서 대단하다라고 이 땅에서 그 곳에 그러한 건물을 세울 수 있는 자체는 정말로 놀랍고 놀라운 일이죠. 대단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 끝은 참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대로 캄캄한 어둠이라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그러한 것들을 부러워할 필요 없고 그러한 것들에 끌려갈 필요 없고 항상 경계하고 주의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또 이들은 허탈한 자랑을 합니다. 그러면서도 끊임없이 아무것도 아니죠. 물 없는 샘이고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일 뿐이고 캄캄한 어둠만이 예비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잠깐 그 시간을 남아있는 시간을 통해서 허탄한 자랑을 해요. 그래서 사람들을 유혹합니다. 그러니까 마치 사기꾼들이 하는 것과 같이 하는 거예요. 그렇게 사람들을 홀려갖고 사람들로 하여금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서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못하게 하고 이 세상의 자랑, 안목의 정욕, 자신의 그 탐욕을 따라서 인생을 살아가게 합니다. 그래, 그래서 이들이 유혹하는 대상이 누굽니까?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인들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피한 자들이죠. 연약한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나아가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또 포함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죄를 회개하고 돌이켰어요. 그리고 죄를 미워하고 멀리합니다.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이 끊임없이 유혹을 합니다. 처음에 들을 때는 아이, 내가 어떻게 그 하나님께로 이제 돌아섰는데 어떻게 내가 하나님을 멀리하는가, 그렇게 하는데 끊임없이 유혹을 하고 또 유혹을 하고 또 유혹을 하고 또 유혹을 하니까 정말 이제는 그 그리스도인들이 그 이단의 그 거짓 선지자들의 그 속임에 넘어가 버려서 이제 어떻게 됩니까? 어, 넘어지게 되는 거죠. 다시 죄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전에 행하던 이생을 사랑하고 이생의 자랑거리를 좋아하고 안목의 정욕거리를 추구하는 이 세상 사람들, 그 자기가 회개하고 나온 그 삶으로부터 다시 뒤돌아가는 그런 참 잘못된 그런 유혹에 빠져드는 것입니다. 다시 그렇게. 그래서 이 십팔 절에도 보게 되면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래서 그들의 유혹거리는 여러 가지로 이제 유혹을 하죠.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성적인 부분에서도 유혹하는 것이고, 또 이생의 그러한 그 탐욕에 대해서, 이생의 자랑거리들에 대해서 또 유혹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넘어뜨리는 거예요. 참, 음, 이러한 것들이 어, 우리도 그, 아, 나는 뭐 믿음 생활 몇십 년 했으니까 어, 그러, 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에 보게 되면 데마는 성경에도 이름이 기록된 사람입니다. 바울의 아주, 어, 신실한 동역자로서 바울을 위해서 열심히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고, 첫 번째에도 감옥에 갇힐 때에도 함께 그렇게 했던 아주 그 신실한 사람인데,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디모데후서 사 장에 보게 되면 세상을 사랑해서 다시 돌아가 버렸어요. 바울을 버리고. 그래서 이러한 그 끊임없는 그 거짓 선지자들의 그러한 유혹들, 세상의 유혹들에 대해서 어, 정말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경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그들의 유혹이 그 어, 대단한지 여기 기록이 되어 있어서 우리로 하여금, 모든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어, 조심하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십구 절에도 보게 되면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이제 그리스도인들에게 유혹을 하는 거죠. 또 죄에서 돌이킨 자들에게 유혹을 하는 것입니다. 뭐라고 유혹하냐면 자유를 준다, 이렇게 유혹을 하는 거예요. 어, 십구 절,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이제, 어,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하지 않는 자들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자들입니다. 있는 것은 빼버리고 없는 것은 또 더해갖고, 성경이, 성경을 전하는데 성경에 있는 것은 빼고 전하고 또 없는 것은 더하고 전하고, 그래서 결국은 자기 생각을 전하게 되는 거예요. 거짓말을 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그들이 이제 그리스도인들에게 또 다른 사람들에게 자기를 따르면 참된 자유가 있을 것이다, 참된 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속이는 거예요. 근데 십구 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절대로 그들은, 음, 다른 사람들에게 자유를 줄 수 없는 자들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왜 그러냐? 자신들이 멸망의 종들이기 때문에 그렇다. 자신들은 멸, 그들은 멸망의 종들이고, 다시 말해서 사탄 마귀에게 아직도 매여 있는 자들이고, 자신들은 그 죄를 온전히 해결하지 못한 죄의 종들이고, 그들은 결국은 영원한, 어, 죽음, 영원한 지옥 심판을 받을 그러한 죽음의 종노릇하고 있는 자들이거든요. 근데 그들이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자유를 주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뭐 이 땅에서의 자유, 참된 자유, 죄로부터의 자유, 죽음으로부터의 자유, 그 사탄 마귀의 종노릇 하는 것으로부터의 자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유, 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누리는 그러한 복된 자유를 어떻게 줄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또 그들은 사탄의 종노릇하고 죽음의 종노릇하고 죄의 종노릇하는데, 그러한 종들이, 종노릇하는 자들이 누구에게 자유를 주겠습니까? 있을 수가 없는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자유를 준다고 하는데 아주 이상한, 아주 나쁜 어, 동성애가 옳은 것입니다. 동성애 얼마든지 당신이 원하는 대로 행하십시오. 뭐 마음대로 자유연애 얼마든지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하십시오. 인간들은 원래 그렇게 자유로운 것입니다. 이러한 엉뚱하고 잘못된 그런 헛소리들을 해갖고 사람들로부터 자유를 누리게 했는데 그 자유가 어떤 자유입니까? 멸망의 자유죠. 방종의 자유, 죄악의 자유만 누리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전하는 것은 참된 자유가 아니죠. 그렇죠. 그들은 어, 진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어, 사탄의 종노릇하고 죽음의 종노릇하고 죄의 종노릇하고 있는데 누구에게 무슨 자유를 주겠습니까? 그래서 어, 그들은 음, 이러한 자들이다라고 이제 에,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면서 우리로 하여금 경계하고 하게, 경계하게 하고 멀리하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들이 행하는 일은 결국은 배나 더 지옥 자식을 만드는 그러한 일들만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날이 갈수록 그리스도인들이 더더욱 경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더더욱 하나님께로 나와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 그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늘 창념하지 않으면 어, 정말 이렇게 그 어, 거짓 선지자들이 이, 이 사람들이 교회 밖에서 이러한 일을 한 게 아니고 교회 안에서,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그래서 어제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교제를 한다 그랬어요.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교제를 하면서 이러한 악을 행하고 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항상 하나님 말씀에 굳게 서서 하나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따라서 항상 살아가게 되면 얼마든지 이들이 그렇게 허탄한 자랑을 하고 거짓으로 속인다 할지라도 얼마든지 충분히 경계하고 멀리할 수 있고 바른 신앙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이 더욱 분발하여서 하나님 말씀에 근거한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를 내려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거짓 선지자들의 그 본성을 기록하여 주시고 우리로 경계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깨어있게 하시고 항상 말씀에 청렴하게 도와주옵소서. 거짓 선지자들의 허탄한 자랑에 거짓된 자유, 멸망의 자유에 속지 말게 도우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참된 자유, 생명의 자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자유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오고 가는 발걸음들 하나님께서 안전하고 복되게 평안하게 지켜 주옵소서. 예배를 드릴 때에도 주님께서 온전히 주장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제일장로교회를 지키시고 또 이 나라에 큰 은혜를 내려주셔서 정말 오늘 복된 주일 성수할 때에 모든 교회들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정말 또 부득이하게 가정에서 또 교회에 모여서 예배 드릴 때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